자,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두 조건이 있는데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지 얘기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조건 P는 A, B는 0이에요. 그러면은 얘는 이제 무슨 말이죠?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기만 해도 되는 거죠. 자, 근데 Q는 A도 0이고 동시에 B도 0인 경우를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P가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지 얘기하려면 명제의 참이 되는 그 참인 명제를 하나를 찾아줘야 돼요. 두 조건을 가지고. 자, 언제가 참이 될까요? 항상 이게 참이 될까요? 아니면 이게 참이 될까요? 이걸 먼저 떠올려 봐야 돼요. 어떻게 되나요? P이면 Q이다가 성립하나요? 안 되죠. 왜냐면은 A가 0이고 B가 1인 경우는 조건 P를 만족시키지 못하잖아요. 이건 땡이에요. 이건 참이 아니에요. 근데 Q이면 P이다는 되나요? 되죠. 그죠? 되네요. 그러면 이건 뭐예요? 결국엔 아, Q이면 P이다 라는 것은 참인 명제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참인 명제를 하나 만들어줬어요. 두 조건을 이용해서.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일까요? 필요 조건입니다. 그죠? 위에 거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2번 보면은 AM이라 되는데 이거 B로 수정합시다. 자, AB랑 AC랑 길이가 같대요. 그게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조건 Q는 B하고 C의 각도가 서로 같다고 돼 있어요. 그럼 뭐예요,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조건 PQ를 이용해서 우리가 참인 명제를 끌어봐야 돼요. 끌어와야 돼요. 누굴까요? P나 Q나 같은 말을 하고 있죠. 그 대상들이 서로 일치해요. 그럼 뭐예요? 이것도 성립하겠고 또 Q이면 P다 성립하니까 뭐예요? 이거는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인지 필요 조건인지 Q가 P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지 얘기하고 싶으면 이렇게 두 조건을 이용해서 아, Q이면 P이다가 참일까? P이면 Q이다가 참일까? 이걸 생각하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필요 조건, 충분 조건은 약속한 대로 이제 그 순서만 잘 고려해주면 되고요. 자, 진리집합을 이용해서 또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을 확인해 볼게요. 자, 진리집합이 이제 P가 Q한테 포함이 된다면 P면 Q다가 참인 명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그때는 P는 Q이기가 충분 조건. 자, Q가 P한테 포함이 되면 Q이면 P가 성립하니까 이때 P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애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는 겁니다. 이 순서를 잘 봐야 돼요. 이건 외워야죠. 그 다음에 두 개의 진리집합이 같아. 그럼 뭐예요? P이면 Q이다도 성립하고 Q이면 P이다도 성립하니까 쌍방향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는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제 저번부터 얘기했지만 명제를 해결할 때는 진리집합을 굳이 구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이제 내가 저번에 알려준 방법대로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아, 진리집합 구할 필요는 없겠구나 진짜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자, 고생했어요.